여러분들도 저처럼 오리지널 바보가 되고 싶으시다면 모두가 오 분을 쓸 때 단 자기 혼자만 삼십 초를 사용하도록 하세요. 그럼 당신도 바보가 될 수 있습니다.
<laughs> 본인만 색다른 재미를 노려보세요.
와, 꿀, 와, 꿀팁이네. 꿀팁이야.
<laughs> 엄청 쉬운 문상 이벤트를 소개해드립니다. 첫째, 구독을 한다. 둘째, 이메일 주소와 함께 댓글을 단다. 엄청 쉽죠? 매일매일 밤 열두 시에 당첨자가 공개됩니다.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비글 여러분들과 빌드 배틀을 해볼 거예요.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
하이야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진짜로 빌드 배틀 딱 세 판에서 가장 순위가 낮았던 사람, 그 사람을 한번 뽑아볼 예정이에요.
뽑으면 뭔데요?
어, 건축 못하는 바보?
저요!
<laughs> 어, 왜요?
건축은 사실 상관없어요.
눈꽃님도 옛날에 운영자 하셨었잖아요. 그래서 건축 잘하지 않아요?
근데 못하는 바보 하고 싶은데요?
<laughs> 안 돼요.
저 형 퇴물된 지, 퇴물된 지 오래야.
맞아. 내가 언제부터
<laughs>
저 형,
건축을 했다고. 나 건축! 그거야. 우리, 우리 크루에서 건축 제일 싫어하는 사람 나오라면 날걸?
저 형 건축 퇴물이야.
그래도 한번 멋지게 건축해서 일 등을 한번 해보자고요. 자, 한번 다 같이 들어가 볼까요? 근데 서버가 나뉘면 어떡하지? <laughs> 자, 여러분 파티하고 들어가면은 한 번에
그럼 파티를 하고 하던가요?
파티 가세요.
들어가지나?
응.
어, 어, 솔로, 솔로라서 안 되는 줄?
그렇겠지.
자, 파티 초대할게요.
뭔가 한창 그 건축하고 나서 운영자 때 건축 안 하니까 진짜 하기 싫어.
음. <laughs> 근데 건축할 때는 제 기억상으로는 되게 잘하셨던 걸로 기억하는데?
안 한 지 오래됐잖아요.
그런가? 아니 뭐 하면 잘하겠죠. 자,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자, 빌드배틀 솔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
예.
들어가졌나요?
예.
어, 이렇게 한 번에 들어가지는구나. 아, 나는 몰랐어. 왜냐면은 솔로면은 <laughs> 파티로 해도 그냥 혼자 들어가지는 줄 알았어.
음.
오, 이렇게 되는구먼. 자, 빌드 배틀은 역시 그 이 하이픽셀 서버에서 좀 많이들 하는 그런 맵이잖아요? 그래서 사람이 빨리빨리 차네.
응?
저번에 제가 한 거랑 차원이 다르네요.
<laughs> 하이픽셀의 어, 재미없는 게임들 많이 사랑해주세요. 자, 뭐 할까?
이건 어떻게 해요?
어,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거 하세요.
표지판 클릭하면 돼. 하고 싶은 거에.
저는 좀 어렵게.
저는 화산이요.
화산?
누가 봐도 코인이 될
도끼 코인 이건 뭐야?
어, 코인이네?
것 같은데?
아, 코인?
지금 짓는 거야?
코인이면 당연히 이거지.
코인?
자, 코인이면,
아, 코인 조금 걸리는데?
코인이면 당연히 이거지. 어딨냐? 자, 그 다음에 요런 걸로 이렇게. 크, 벌써부터 각이 잡히네. 각이 잡혀.
아, 내가 마우스가 고장이 나가지고 우클릭이 잘 안,
어, <laughs> 말도 안 되는 핑계 아니에요?
뭐, 뭐 하다 고장 나셨는데요?
우클릭이 잘 안 돼.
뭐 하다가.
몰라, 우클릭 키가 잘 안 눌려.
아, 마우스 고장났다는 얘기 옛날에 말해들었던 건데.
아니, 나 진짜 마우스 우클릭 키가 잘 안 눌린다니까?
눈꽃님이 아무리 건축을 싫어한다고 하셔도 또 저분이 또 집중해서 하면은 또 잘해요.
다 했다!
<laughs> 아이씨.
역시 집중, 뭘, 야, 원래 집중력의 차이야. 빨리 끝냈잖아. 집중력의 차이야.
와, 집중 엄청 했나 보다. 와, 씨.
예!
집중을 얼마나 했으면 저렇게 빨리 해. <laughs> 씨.
이거, 님들 왜 이렇게 느려요? 이거 언제 끝나? 시간 너무 많이 남았어.
아, 저희, 저는 아직 하고 있는데요?
아, 뭐야, 초보자들이잖아.
마리오가 대충 이렇게 생기지 않았나? 마리오.
어, 너 마리오 진짜 그거 아니야? 나도 마리오 하고 있는데?
어, 진짜로?
아, 따라쟁이네.
아, 뭐야! 왜 따라해!
어휴,
개쩌네. 마리오 하면.
루테 하여튼 따라하는 거 말고는 할 줄 아는 게 없어요, 루테.
아이디어 없는 양반들.
와, 리얼. 너 죽는다.
<laughs>
아유, 아이디어 없는 양반들.
맞아, 맞아.
와, 진짜 마리오랑 똑같다.
자기 아이디어로 해야지, 루테야. 뭘 따라하고 있어, 이런 거를.
맞아.
아니야, 나 이미 다 지어놨어. 근데 아마 콩콩이 마리오랑 내 마리오랑 다를 거야. 이렇게 하는 사람 거의 없거든.
아, 이게 근데 마리오 같지는 않은데? <laughs> 제가 마리오를 보면서 이거 만드는 게 아니라서, 음, 아, 뭐. 그래도 마리오 같이 생기기만 하면 됐지. 그 다음에,
아, 내가 진짜 마우스만 고장 안 났어도 그냥 이기는 건데.
<laughs> 마우스만 고장 안 나도 확실하게 이런 거 맞죠?
당연하지.
<laughs> 저, 저 자신감, 저. 저 자신감. 하나, 둘, 셋. 이렇게. 쩌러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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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쩌럭, 쩌럭. 이렇게 설치를 해주고요. 근데 역시 코인 하면 또 뭐가 있을까? 마리오 말고도. 자, 코인.
자, 다음.
어? 자.
아, 이렇게 진 애들이 많다니까?
어, 이 코인 약간 그건데? 그 포켓몬스터 야옹이가 들고 있는 거?
은 매우 나.
어, 야옹이 같다, 근데. 근데, 뭐, 괜찮, 어? 투표 못했다.
오!
어? 이거 좀 코인 같은데
오.
어, 전부 다, 다 사람을 만들어 놨는데?
사람들을 만들어 놨네?
왜 울고 있지, 근데?
코인을 만들어야 되는데 사람을 만들었으니까 매우 나쁨.
어, 이거는 그냥 코인.
아니, 이 친구.
뭐, 팬케이크 같은데? <laughs> 팬케이크에다가 돈 올려놓은 거 아니야, 이거?
야, 이거는 심했지.
어, 이거 그,
오!
뭐야, 이거?
뭐야?
야옹 그건가?
이거 무지개다.
야, 이거 그거 아니야! 돈인데 무지개를 만들어놨네. 역시 돈이 최고다, 이런 뜻이죠.
아니, 이거 그, 저 뭐지? 어, 삼식이 거다, 삼식이 거. 뭐야?
아, <laughs> 근데 닉네임 뜨네?
야, 애도 사람을
삼식이 뭐냐?
<laughs> 아이, 뭐,
<laughs>
만들었다.
삼식이 나쁨!
괜찮네.
<laughs> 삼십, 아, 왜 나쁨 줘요? 자,
어, 니꺼 보자.
저는 점수가 짜요.
야, 이거 뭐야? 중간에 만들다 마셨네,
이거는
루테님, 루테님!
이분은.
루테님 거는 안 봐도 매우 나쁨이요.
네.
저는 점수가 개짜요.
<laughs>
<laughs> 너무하시네.
오, 이거 좀
어,
당했다.
좋다.
이거는 좀 퀄리티 있다. 이거는 코, 코인을,
코인 같긴 하다. 어, 뭐야.
뭐야, 루태 형이잖아.
어, 마리오, 오, 야, 루테 잘했다.
뭐야. 어, 루테 매우 나쁨, 수고잉.
제 거는 약간 쓰리디 마크지만 투디로 만든 형식이거든요.
어, 매우 나쁨. 어, 매우 나쁨, 수고요.
어, 야, 근데 루테 잘했어.
<laughs> 아, 개나쁨.
뭐야, 애는 오자마자 비와.
뭐야?
번개도
뭐야, 이거?
번개도 치고 뭐야 이거?
쳐, 뭐야.
뭘, 뭘 표현한 거지?
이해할 수 없는 작품이야.
그냥 뭐 괜찮음?
아하하!
지렸죠? 지렸죠?
<laughs>
지렸죠?
야,
지렸죠?
야, 이건,
야, 아, 이거 잘 만들었다.
딱 봐도 코인이죠?
야, 이건 잘 만들었는데 정성이 없어서 나쁨한다.
아니, 솔직히 시간도 남는데 남은 거 채워주지.
아.
맞아, 맞아.
야,
딴 게 어딨어, 이. 오,
야, 이 정도면 일
콩콩이!
오.
등이지. 좋은 굉장함. 레전더리, 레전더리. 이건 레전더리다. 진짜로.
야, 그리고 저거 내 거 다 꽉 채우면은 글자가 안 보이잖아.
오, 이거 그거다.
멍청아.
여기, 여기다 던지는 건가 봐.
뭔데?
오, 아이디어 좋은데?
어, lucky block, 어, lucky block 코인! 헉?
오, 아이디어 대박.
와.
이해해버렸어.
아, 그런 거야? 나는 그 돈 넣는 그건 줄 알았어.
죄송한데 이 주인분은 매우 나쁨 줄게요. 대놓고 말할게요. 당신 매우 나쁨이야.
<laughs>
내가 빨간색 점토를 들고 있어.
일 등, 오, 나 이 등 했, 일 등 했어.
야!
와, 아니, 콩콩이가 일 등인데 이 등 그 창, 어, 뭐, 모방한 사람이 이
와, 나 육
<laughs>
등이라고?
등 했어!
모방한 사람이 이 등이라니.
뭔 소리야, 내가 먼저 나왔어. 그럼 내가 앞에서 한 거임.
아니, 눈꽃님, 눈꽃님이 육 등 했다고요?
네.
저 십삼 등인데 뭐죠?
야, 열여섯 명 중에 십삼 등이야. 와,
야,
와, 진짜
지렸다.
봤냐?
너무한.
봤냐고.
아니, <laughs> 아니,
거봐, 너 매우 나, 너 나쁨인 이유가 있다니까. 너
야,
눈꽃님,
나쁨이었다고.
봤냐고.
눈꽃님 그냥 저거 동전 그냥 짓다만 거 <laughs> 했는데.
아, 괜히 사 분 동안 열심히 만들었네, 스피드.
야, 봤냐? 야, 난 사 분을 기다렸지만, 어? 육 등이라고.
아, 나도 그냥 스피드 빌드 배틀 해야겠다.
<laughs> 스피드 빌드배틀. 어,
야, 그래, 이거 십일 배가 짱이야.
아니, 나는 일부러 동전 던지고 다니는 거 그런 거 표현하려고 만들었지.
자, 본인 등수 한번 외워주세요. 마지막에 한번 정산해볼게. 이번에는 나는 공룡을 해보고 싶어.
외우라고요? 아, 어려운데.
공룡. <laughs> 외우는 거 어려워요? 본인 육 등인 거 외우기 어려워요?
기다려, 메모장 좀 키고요.
오케이.
저도 메모장에
뭐야,
어, 뭐야, 테이블?
넣어. 못함.
테이블이 됐다고?
뭐야, 나 안 들어갔는데?
어, 테이블? 안 들어왔다고요?
어.
아, 뭐야! <laughs> 아니, 그러면 루테인 빠지세요. 탈락.
오케이, 쉴게요.
테이블?
테이블은 그러면
뭐야, 아, 맞다. 이거 비블리오 없지? 아, 날먹할라 했는데.
<laughs> 와, 진짜 스피드 빌드 배틀이라고 이거 진짜, 진짜 날먹하시네 이거 완전.
아, 이거 안 통하네.
자, 쭈루룩 쭈루룩.
이번에는 한번 밥상, 밥상을 한번. 지금 이게 아마 하이픽셀이 미국 시간이잖아? 미국 시간으로 지금 몇 시지?
미국 시간으로 몰라?
새벽인가?
몰라.
구분이 안 가네.
아, 테이블이 가장 무난한 건데 이거를 주제를 선택했네, 사람들이.
그니까 난 공룡하고 싶었는데. 자, 이곳에 좋았다, 좋았다.
아, 마우스가 고장이 나가지고 우클릭이 안 돼. 설치를 못하겠어.
그거 키 바꿔. 그러면 키 바꿀 수 있잖아.
싫어.
개꿀이야.
죄송한데 이거 오 분 너무 길어요.
<laughs> 아, 왜 항상 본인은 길어요?
아니, 왜 오 분이나 주지, 이 게임을? 왜?
저는 오 분 짧다고 생각하는데?
오 분이 왜 짧지? 이거 한 삼십 초 해도 될 것 같은데, 사람들.
네.
자, 투표 시간. 오, 약간 공부를 하는 그런 느낌인가?
봐봐. 테이블이 너무 무난무난해.
근데 이거 점수 좋게 해주면 나도 뭐 이득이 있나?
괜찮음? 어, 괜찮음. 아, 그냥 점수 그냥 <laughs> 후하게 줘요, 이거.
뭐야, 그럼 나 빼고 다 매우 나쁨 하라.
그 주제,
야, 이거 레전더리잖아, 진짜로.
아, 그, 형, 매우, 매우 나쁨하면 자기 점수도 깎인대.
괜찮네.
진짜?
어.
와, 레전더리, 레전더리.
그래서 줄 거면 나쁨 줘야 돼.
나 그래서 육 등 했나봐.
이건 뭐야?
나 전부 다 매우 나쁨 줬었거든.
<laughs> 나쁨.
한 명도 빠짐없이 나 빼고 다.
어, 이거는 테이블이 아닌데?
야, 나 그럼 다 전설 줬으면은 나 육 등보다 더 높았겠다.
나쁨.
야, 다, 거, 이거 방금 두 개 별론데?
아니, 테이블을 만든 게 아니야. 오, 테이블이다. 간만에. 이건 뭐지?
오, 이 식탁보까지 이렇게.
이거 슬라임 아니야? <laughs> 슬라임인데, 슬라임? 오! 어, 이거는,
야, 그럼 나 모두 전설 줘가지고 보너스 점수를 받겠어.
이거는 테이블을 잘 만들었는데, 나름? 코코아도 담고.
오, 구멍 난 거.
요, 변, 삼식이형 변기 같아.
완벽하지 않은 건 나쁨을 준다.
오, 괜찮음.
내 거, 내 거 어때?
오!
케이크랑, 케이크랑 얘 컵, 물컵이랑 여기 디저트로 수박.
좋음, 좋음. 오, 괜찮네. 밥 먹.
난 무조건 다 전설 줄 거야. 어, 내 거야.
<laughs> 눈꽃,
<laughs> 아니, 이건 그냥 반상이야, 반상.
테이블이.
그,
눈꽃님 죄송해요. 저 빨간색 들었어요.
저도 빨간.
야, 그거 하면 네 점수 깎여, 멍충아.
오, 이거, 오, 야, 이건 잘 만들었다. 오, 이거 굉장함. 이거 굉장함 주고 싶어.
어, 이 사람 일 등 할, 어, 뭐야, 이건 근데 컴퓨터 테이블인데? 어, 그것도 테이블이네.
오, 이거는 케이크를 만들려다가 이거 딸기를 안 올려놨네. 전 딸기 안 올라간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자, 딸기 안 올라간 거 없애고. 그 다음에, 오, 야, 이거 테이블 잘 만들었다.
오, 이야, 잘했는데 구멍만 안 났으면.
오, 테이블, 아, 만들다 말았네.
아니, 일부러 이렇게 해놨나?
괜찮음. 오, 뭐야!
야, 나 이 등이야!
야, 나 칠 등이야!
와, 나 사 등이야.
와, 이, 내가 이 등을 해버리다니.
어, 근데 삼식이 형 거 이번 거 좀 귀엽게 잘 만들었어. 진짜로.
음.
귀엽게 잘 만들어가지고.
야, 이것 봐.
그래.
나 이렇게 했는데도 칠 등이라니까?
아는 사람들은 다 안다고.
자, 루테 형 다시.
역시, 난 천재야.
오케이, 저 넣어주셈.
자, 이번에 좀 어려운 거 하고 싶어. 카우보이 하자. 카우보이, 카우보이 재밌겠는데?
난 전사로 간다.
음, 싫어. 팩맨 할 거야.
카우보이. 난 카우보이가 좋아.
야, 근데 팩맨 하겠다. 사람들 다 팩맨 했는데?
그러게.
그러게.
아, 팩맨? 아, 팩맨 하면 그 떠오르는 게 한 개밖에 없는데.
팩맨?
아, 팩맨.
나 이것도 삼십 초 걸릴 것 같은데.
팩맨을 이제 누가 더 잘 만드냐야, 이거는.
그치. 아, 팩맨 이거 어려운데? 생각 외로?
이게 원형을 누가 더 잘 만드냐야.
아, 팩맨 이거 어렵다.
팩맨은 너무 근데 확실하다. 다 똑같은 거 만들 것 같아.
음.
아까 테이블도 그랬어.
테이블도 내가 안 해가지고.
입니다. 뭐야 이건?
뭐야, 이거.
뭐 쓴 거야?
글씨 팩맨 썼어? 아, 이건 아니지.
아.
뭐야, 이거.
그렇지만 전설 줍니다.
아, 여건
전 보너스 점수를 받기 위해서죠.
<laughs> 전설. 아.
아, 전설 줍니다.
우와, 얘 개잘했다.
오, 야, 이거 잘 만들었다.
우와!
이거 잘 만들었다.
당신은 전설이에요.
오, 그러게.
굉장함.
와, 저거 진짜 아예 게임처럼 만들었다.
난 굉장함 줄래.
뭐야?
이거 누구야? 이거 똥을 만들었네. <laughs>
이거
그럼,
뭐야, 이거?
그걸걸? 영화
어, 똥.
아니, 팩맨 입이 좀 무서운데?
편한 아닌가, 영화?
아이, 서넹님이잖아, 서넹님.
빨려 들어갈 것 같아.
어, 뭐야, 나 전설 줘버렸어, 모르고. 자,
어,
아, 이건
이것도.
이렇게 만든 사람이 많네.
조금 대충 한 감이 없지 않아 있다.
음, 이거는 뭐.
아, 나도. 이거 뭐.
그래도 약간 맵을 만들었으니까 무난무난하게. 오, 야, 다, 나는 다 캐릭터 만들 줄 알았는데 다들 맵을 만들었네?
아, 다 이렇게 하는구나.
그니까. 좋음. 아, 이거는 덜 만들었으니까 괜찮으면 줘야겠다. 어, 요거는 먹.
다 이렇게 하는구나.
오.
오, 이거 유령 먹는 거네.
이 사람은 캐릭터를 만들었네. 잘 만들었네.
좋음. 자, 좋음. 어, 뭐야, 전설 떴어!
오, 이 사람 전설 받았대. 눈꽃형이 전설 주고 딴 애들이 전설 줬나 보다.
뭐야? 자, 저도 한번 띄워주세요.
오.
저도 한번 전설 주세요.
아니, 나도 전설 먹겠는데 저 정도, 저거 전설이면은?
저 전설 주세요. 어, 아.
저거 전설 좀 심했다.
나도 전설 노릴만 해, 그럼.
괜찮음. 아, 근데 이게 평면으로 하지 않은 사람들은 이게 만들기가 힘들어가지고 막 성공을 그렇게 막 못하는 거야.
어, 뭐야 이건?
이분은 혼자 좀 화나셨나 본데?
<laughs> 아유.
눈꽃이 이것도 전설 줘요?
네.
와, 지리네.
이게 왜 전설이에요?
야! 야, 나 말고도 전설 주는 사람 또 있어! 나 봤어, 방금.
야! 님들 쓰리디, 쓰리디 팩맨님!
아, 이거 삼십 거야?
야, 어떤 사람 나처럼 계속 전설만 준다.
삼식님, 삼식님, 전부 다 빨간색 블럭 들고 있는데요?
예?
개바야.
자, 좋음.
원래 팩맨에 눈이 달려있나?
어, 이거 귀엽다.
어.
뭐야 이거?
이거 아래쪽 한
뭐야?
아, 이거 살짝 아쉬운걸.
시간이 없더라.
와, 그러면 아까
<laughs>
아래쪽 한 시간이 없더라.
처음에 봤던 거는 진짜 엄청 빨리 만든 거다.
루테님 여기 빨간 <laughs> 빨간 블럭.
개 잘하는 거라니까?
아니, 이 양반은
<laughs> 뭐야 뭐,
지렸죠?
팩맨도
지렸죠?
뭐야 왜 번개 쳐?
모르시나?
지렸죠?
팩맨
지렸죠?
아니, 눈꽃님.
이거 매우 나쁨. 이거 진짜 매우 나쁨.
노란색이에요!
이거 진짜 매우 나쁨.
아니, 이거 유령이야.
눈꽃님, 팩맨도 모르시나?
유령 나오는 거 몰라, 니들?
자.
팩맨에 유령 나옴. 아, 이 사람들 흰색 유령 모르네.
모르겠는데요. 어, 팩맨 대단했다. 와, 이게 왜 이 점수인지
와! 아, 나 삼 위!
아니,
모르겠네. 아니,
와,
야!
야!
이게.
야, 나 등수 대박!
몇 등?
나 사 등이다.
야, 나 꼴찌했어, 이씨. 어떤 자식이야.
<laughs>
<laughs> 야!
십사 등 했다.
와, 십육, 십사, 와, 지렸네.
어, 와, 진짜 십육 등 했어?
십사 등.
채널 이십일 채널로 모일게요.
아, 진짜.
대박.
개웃기네. 자, 한번 본인들의 등수를 말해주세요. 저는 일 등 한 번, 그 다음에 삼 등 한 번.
거의 숫자를 다 합쳐서 가장 적은 사람이 이기는 거죠.
어, 그러면 한번 본인의 점수 다 더한 거를 한번 말씀해주세요. 등수를. 저는
전 다 더했어요.
뭐예요? 몇이에요?
이십육.
<laughs> 오, 저, 세 판 했는데 저렇게 높다고? 평균은 한 그러면은 구, 구 등?
거의 구 등이지.
평균 한 팔, 구 등?
평균 구 등이네.
응.
저는 일 등 한 번에 삼 등 한 번, 그리고 육 등 한 번이었나? 사 등 한 번이었나? 사, 아, 맞다. 사 등이었다. 그러면은 칠 등. 칠 점이요, 칠 점.
일 더하기 사 더하기 사면은 구 아니에요?
일, 삼, 사. 팔 등이구나.
아, 일, 삼, 사.
팔이지,
그럼 팔 등.
팔이지.
팔이네.
아, 팔이네.
저는 십구 등이야, 십구 등.
십구 등? 그러면은 한 평균 육 등.
저는, 저는 아까 참여 안 해서 이십육이요.
이십육.
뭐야, 야, 저렇게 열심히 했는데 나랑 똑같네.
똑같네. <laughs> 오늘의 공동 바보는 눈꽃 루테입니다. 우!
아니야, 아니야, 이거 루테야. 왠지 알아?
왜?
루테가 급한 참여해가지고 일 등 했어도 이십칠로 눈꽃 형이 이겼어.
맞아.
왜?
<laughs>
아니, 나, 그만, 어, 참여 안 한 걸로 해서 십육 등 적, 적은 건데?
아니지, 급한 참여 안 한 걸로 해서 꼴찌로 한 거 아니야? 십사 등으로? 음.
맞아.
아, 그래?
그래도 제일 바보는, 오리지널 바보는 눈꽃님이네요. 야, 역시 따라갈 수가 없는 바보입니다. 소감 한마디만 말씀해주세요.
쩔었죠? 여러분들도 저처럼 오리지널 바보가 되고 싶으시다면 모두가 오 분을 쓸 때 단 자기 혼자만 삼십 초를 사용하도록 하세요. 그럼 당신도 바보가 될 수 있습니다.
<laughs> 본인만 색다른 재미를 노려보세요.
와, 꿀, 와, 꿀팁이네. 꿀팁이야.
<laughs>
<laughs> 바보 되는 꿀팁이잖아.
야, 쩔지? 쩔지?
자, 오늘의 바보 눈꽃님과 그리고 비글들과 함께한 빌드배틀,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, 다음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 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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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.
안녕.
아.